천록담의 마지막 곡 Fate 곧 공개, 감격의 눈물 흘린 김연자 다미다미의 전설이 다시 한번 역사를 쓸 수 있을까? 지난밤 방송된 생방송 무대 뒤로 숨죽인 눈빛과 온 가족이 모여 지켜본 결승의 현장은 지금도 많은 이들의 가슴 한켠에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다. 오늘 우리는 미스터 트롯 시즌 3 결승 무대를 앞두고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이한 천록담의 놀라운 도전과 그가 선보일 마지막 곡 Fate에 대해 심도 깊게 조명해보고자 한다. 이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 예술가의 진심이 쏟아진 이야기이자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서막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천록담은 과거 R&B 가수로서 수많은 발라드와 감성 넘치는 R&B 창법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인물이다. 그러나 그가 이번 시즌에 보여준 변화는 단순한 장르 전환을 넘어 자신만의 색깔을 확고히 하려는 열정의 결정체였다. 한때 익숙했던 감미로운 멜로디와는 달리 트로트 무대에서 요구하는 깊이 있는 호흡 조절과 절제된 발성, 그리고 고유의 감성을 담아내기 위해 그는 온 힘을 다해 연습에 매진했다. 이러한 도전은 그에게 수많은 시련과 아픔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그를 더욱 단단하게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프로그램 초반, 천록담은 수백 명의 참가자들 속에서 그저 한 사람에 불과했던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그의 눈빛 속에는 이미 미래의 자신을 향한 굳은 결의와 불타는 열정이 담겨 있었다. 무대 위에서 한 번의 실패와 탈락 위기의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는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더욱 철저한 자기관리와 무대 연습에 몰두했다. 때로는 건강상의 문제로 고통받으며 오랜 시간 동안 음역대를 극복하기 위해 밤낮 없이 연습하는 모습을 지켜본 팬들은 그의 도전 정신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특히 이번 결승 무대에서는 천록담이 자신이 직접 작사하고 작곡한 신곡 Fate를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전문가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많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는 이미 대중들에게 익숙한 명곡이나 전통적인 트로트 곡을 선택해 안정적인 득표를 노리는 경우가 많은 반면 천록담은 과감하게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담은 곡으로 승부수를 띄우기로 했다. 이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한 예술가가 스스로의 정체성을 새롭게 정의하고자 하는 강렬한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무대 리허설 현장에서는 이미 여러 마스터들과 판사들이 그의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오랜 트로트의 역사를 몸소 체험한 베테랑 가수 김연자는 리허설을 마친 후 눈시울을 붉히며 40년 넘게 무대를 지켜본 사람으로서 천록담의 무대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됐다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이와 같은 그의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었음을 예고하는 듯했다. 이미 다미다미라는 전설적인 곡으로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김연자가 이번 천록담의 신곡에 또 한 번 감동받았다는 소식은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프로그램 제작진 역시 천록담의 도전에 큰 의미를 부여하며 그동안 수많은 참가자들이 각자의 색깔로 무대를 빛냈지만 이번 천록담의 도전은 단연 독보적이다. 실패와 좌절을 극복한 그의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줄 것이라고 전했다. 실제로 결승 무대 당일에는 생방송으로 실시간 문자 투표가 진행될 예정이며 시청자들의 한 표 한 표가 그간 쌓아온 노력의 결실을 좌우할 중요한 요소가 될 전망이다. 천록담의 도전은 단순히 한 명의 참가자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것을 넘어서 오늘날 변화하는 음악 시장과 대중의 취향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 팬뿐 아니라 젊은 세대와 다양한 연령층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가능성을 품고 있다. 이미 온라인과 각종 SNS에서는 그의 무대와 신곡 Fate에 대한 기대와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으며 이제껏 보지 못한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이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그동안 천록담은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온갖 도전을 감행해왔다. 초기 무대에서는 전통 트로트의 기초조차 제대로 소화하지 못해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한 연습과 자기 혁신을 통해 점차 자신의 무대를 완성해 나갔다. 한 차례의 탈락 위기를 맞았을 때도 그는 무대 뒤에서 눈물 흘리며 자신을 다잡았고 이후 다시 일어나 더욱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과정 속에서 천록담은 자신만의 음악적 철학과 무대 운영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심을 담아내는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되었다. 특히 무대에서 그의 목소리에는 한편의 드라마가 녹아들어 있었다. 한때 감성적인 R&B 가수로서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그의 음색은 이제 트로트 특유의 정열과 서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오랜 연습 끝에 터득한 새로운 발성법과 감정 표현은 단순한 기술적인 향상을 넘어 그가 걸어온 인생의 굴곡과 고난, 그리고 극복의 과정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눈빛 하나, 한숨 하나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읽어내며 함께 웃고 울었던 기억들을 떠올린다. 또한 이번 신곡 Fate에는 천록담이 쌓아온 모든 경험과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곡 제목에서부터 운명과 같은 인생의 굴곡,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메시지를 엿볼 수 있다. 그가 직접 쓴 가사와 멜로디는 기존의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로 하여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마친 듯하다.
그동안 여러 차례의 연습과 무대 경험 속에서 다져진 그의 음악적 역량이 이번 곡을 통해 완벽하게 발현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무대 뒤로 숨어있던 수많은 연습생들 사이에서조차 천록담의 도전은 전설적인 인물로 회자되고 있다. 그는 자신의 음악에 대한 믿음과 열정으로 무대 위의 모든 순간을 작품으로 승화시키고자 했다. 이러한 노력은 단순한 연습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그가 지향하는 예술적 목표와도 일맥상통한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단순한 경쟁의 장이 아니라 한 인간이 자신의 꿈과 열정을 실현해 나가는 여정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함께 공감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다양한 배경과 경력을 지닌 참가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각자의 색깔을 뽐내고 있다. 그 가운데 천록담은 과거의 자취를 완전히 지우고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기 위해 분투해왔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그의 이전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익숙한 감동을 주었지만 이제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전혀 다른 감동을 전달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이미지 변화가 아니라 한 가수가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도전하는 모습이다. 무대 위의 조명 아래 천록담은 자신의 지난 날들을 하나하나 되돌아보며 그동안의 아픔과 기쁨을 노래할 예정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수많은 밤을 홀로 지새우며 쌓아온 열정과 고뇌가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이는 마치 한편의 서사시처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이미 몇 차례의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감동적인 순간들은 이번 신곡 Fate에서 더욱 극대화될 것이라는 기대를 불러일으킨다. 트로트 음악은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대중음악 장르로 그 자체로 한 시대의 정서를 반영해왔다. 김연자, 남진, 이미자 등 전설적인 가수들이 만들어낸 명곡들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 중에서도 다미다미는 단연코 전설적인 곡으로 자리매김하며 세대를 넘어 수많은 이들의 가슴 깊은 곳에 감동을 선사해왔다. 이번 천록담의 무대는 이러한 전통을 이어받아 또 한 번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쓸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천록담의 도전은 단지 한 사람의 무대 변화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도전은 오늘날 음악 시장에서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다양한 세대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의미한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은 이미 수많은 관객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해왔으며 이번 결승 무대에서는 그 힘이 극대화되어 대중의 심장을 울릴 준비를 마쳤다. 특히 젊은 세대와 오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그의 무대는 서로 다른 감성을 하나로 모으는 다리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한편 결승 무대는 생방송으로 진행되며 실시간 문자 투표를 통해 최종 순위가 결정된다. 이와 같은 투표 시스템은 단순한 순위 결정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가 모여 한 예술가의 미래를 좌우하는 순간 그 자체로 하나의 큰 역사적 사건이 된다. 천록담이 이번 무대에서 보여줄 열정과 감동은 단지 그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또한 여러 음악 평론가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천록담의 이번 도전이 앞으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한다. 그의 독창적인 음색과 감성, 그리고 스스로 쓴 가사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신선한 변화를 불러일으킬 뿐 아니라 앞으로의 음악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많은 이들이 그동안 익숙한 포맷의 무대를 벗어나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은 음악이 트로트의 미래를 밝힐 것이다 라는 의견을 내놓으며 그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와 같이 천록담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자신의 인생과 음악에 대한 철학을 무대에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한편의 서사시와 같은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그의 이번 신곡 Fate는 단지 한편의 노래가 아니라 그동안 겪어온 수많은 역경과 희망, 그리고 미래에 대한 도전을 상징하는 작품이다. 이미 무대 리허설에서 보인 그의 모습은 열정과 진심이 넘쳐 흐르는 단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는 치열한 연습의 결과물임을 증명해 주었다. 과거의 자취를 완전히 떨쳐내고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향해 도약한 천록담의 이야기는 오늘날 꿈과 도전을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큰 용기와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에는 그간의 아픔과 성장이 녹아 있으며 무대 위에서 터져나올 감동은 그 모든 것을 말없이 증명할 것이다. 결승 무대 당일 생방송 화면 앞에서 한 표 한 표가 모여 만들어낼 역사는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그리고 그 속에서 다미다미의 전설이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깊게 자리 잡고 있다. 천록담이 보여준 무대의 열정은 단지 경쟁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한 가수로서 자신의 삶을 온전히 걸고 만들어낸 작품이다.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는 지난날의 눈물과 웃음, 고난과 승리가 모두 녹아 있으며 그 모든 것이 모여 하나의 거대한 예술적 성취로 완성될 예정이다. 이번 결승 무대는 그가 지금껏 쌓아온 인내와 열정이 드러나는 또 하나의 기적의 순간이 될 것이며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이다. 무대 뒤에서는 이미 여러 동료 가수들과 관계자들이 그의 도전에 박수를 보내고 있다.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 가수 김연자를 비롯한 여러 인사들은 천록담의 무대에는 진정한 예술가의 혼이 담겨 있다며 그가 이번 결승에서 선보일 Fate가 단순히 음악적 변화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 장르 전체에 신선한 자극을 줄 것이라는 점을 확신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재조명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세대에게 다가갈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이제 눈앞에 다가온 결승 무대에서 천록담은 그동안의 모든 노력을 한 무대에 담아낼 것이다. 생방송 화면 속에서 그의 눈빛과 표정, 그리고 한음 한음에 담긴 진심은 그 자체로 한 편의 시가 될 것이며 오랜 시간 잊혀지지 않을 명장면을 만들어낼 것이다. 팬들은 그의 무대가 끝난 후 눈물과 박수갈채로 그의 도전을 응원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동시에 이 순간이 트로트 음악 역사의 또 다른 전환점으로 기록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천록담의 이번 도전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한 회를 넘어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성찰과 열망이 담긴 작품이다. 그가 쏟아낸 열정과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며 이번 신곡 Fate를 통해 많은 이들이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얻을 것이라는 기대는 이미 대중의 입에서 자연스레 흘러나오고 있다. 과거의 영광과 아픔을 모두 뒤로 한 채 새로운 미래를 향해 달려나가는 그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마지막 순간, 생방송 무대 위에 천록담의 모습이 화면에 비춰지는 순간 수많은 시청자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그의 미래를 응원하게 될 것이다. 그동안 이어져온 수많은 이야기가 모여 만들어낸 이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 시대의 새로운 전설을 예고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과연 Fate라는 제목에 걸맞은 그의 마지막 곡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열어젖힐 수 있을지, 그리고 그 무대가 김연자와 같은 전설적인 가수들이 남긴 발자취를 뛰어넘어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수 있을지, 이 모든 궁금증은 결승 무대가 시작되는 그 찰나에 모두 풀릴 것이다. 오늘 밤 한 표 한 표에 담긴 꿈과 열정이 모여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천록담의 무대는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와 눈빛, 그리고 모든 순간에 깃든 진심은 단 한순간도 허투루 지나가지 않을 것이며 그가 걸어온 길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할 것이다. 이 순간 다미다미라는 전설적인 곡이 남긴 울림과 감동이 다시 한번 살아나며 천록담의 마지막 곡 Fate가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한 서막으로 기억될 날이 머지않아 다가오고 있다. 모든 이들이 숨죽여 기다리는 결승 무대 앞에서 천록담은 자신의 인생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온전히 쏟아내며 한 획을 그을 준비를 마쳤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도전, 그리고 무대 뒤에 숨겨진 수많은 밤들이 이번 신곡에 모두 녹아들어 청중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무대가 시작되는 순간 그가 걸어온 길의 모든 아픔과 기쁨이 하나의 선율로 펼쳐지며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향한 도전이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으로 다가올 것이다.
결국 오늘 밤 생방송 스튜디오의 조명 아래 펼쳐질 천록담의 무대는 단순히 한 경연의 승패를 가리는 자리가 아니라 한 예술가의 인생 역전과 음악적 도약, 그리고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새로운 트로트의 탄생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그 무대 위에서 김연자와 같은 베테랑 가수들이 흘린 감격의 눈물과 관객들이 보내는 뜨거운 응원의 함성은 앞으로의 트로트 역사를 새롭게 쓰게 될 한 획의 전환점으로 남게 될 것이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줄 천록담의 마지막 곡 Fate는 단순히 한 편의 노래가 아니라 그가 걸어온 험난한 길과 수많은 도전, 그리고 미래에 대한 강렬한 다짐이 녹아있는 작품이다. 오랜 시간 동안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고민 끝에 탄생한 이 곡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꿈과 희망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일어나 새로운 길을 걸어온 천록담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큰 용기와 감동을 전해주며 그의 무대가 트로트의 역사를 다시 한번 새롭게 쓰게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팬들과 평단의 응원 속에 오늘 밤 결승 무대에서 펼쳐질 천록담의 무대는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결집된 하나의 거대한 서사시가 될 것이다. 그의 한마디, 한음 한음에 담긴 진심은 대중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 오랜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받은 명곡들이 품은 감동을 뛰어넘는 새로운 울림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이들이 손에 땀을 쥐며 기다리는 그 순간 천록담은 자신의 인생과 음악적 철학을 담아내며 단 한 번의 무대에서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듯 오늘 밤 천록담의 도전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결승 무대를 넘어 한 시대의 음악적 전환점과 혁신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그의 마지막 곡 Fate가 공개되는 순간 그동안 쌓아온 모든 아픔과 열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와 트로트의 미래를 향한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게 될 것이다. 과거의 전설적인 곡 다미다미가 남긴 울림처럼 이번 무대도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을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천록담이 오늘 밤 선보일 무대는 단지 한 가수의 승부를 넘어서 우리 모두에게 도전과 열정, 그리고 희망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 그리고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며 한편의 아름다운 노래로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그날 밤 생방송 스튜디오의 조명 아래 펼쳐지는 천록담의 무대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그리고 김연자와 같은 전설들이 남긴 감동의 기억을 뛰어넘어 또 다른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 모든 궁금증과 기대 속에 우리는 다음 순간을 기다린다.
오늘 밤 천록담의 마지막 곡 Fate와 함께 한편의 서사가 완성되기를 바라며 그의 도전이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한다. 그의 무대가 시작되는 순간 그동안의 모든 고난과 역경이 한층 빛을 발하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그날이 머지않아 찾아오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